안녕하세요, 오토스케일링입니다. 오늘은 5분 만에 끝내는 엔진룸 세척입니다. 엔진룸이 관리를 안 하면 굉장히 더러워지거든요. 근데 이 본네트를 열 때마다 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준비물은 엔진 크리너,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살 수 있습니다. 아주 저렴합니다. 그리고 막 쓰는 걸레 하나, 제가 자주 애용하는 코스트코입니다. 이 걸레를 사용하여서 엔진룸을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뭐 덮을 필요 없으세요. 그냥 뿌리시면 됩니다. 먼저 클리너를 여시고요. 먼저 이쪽에 유리창에 묻으면 별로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한번 쫙 뿌려줍니다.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제 그리고 이제 걸레로 닦아줍니다. 닦으면은 이제 플라스틱에 이렇게 광이 확 사는데요. 보이시나요, 여기? 네. 한번 여기 닦아볼게요. 엔진룸 커버를 이렇게 닦으면은, 아, 네. 광이 확 올라옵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다 한번 닦아줍니다. 여기. 뿌려놓으면은 묵은 때까지 싹 벗겨져요. 물 다 한번 쫙 닦아주고, 이제 위에 보이는 평평한 면들은 그냥 다 닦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이 차가 SM7이라 좀 엔진룸이 넓어요. 6기통짜리라. 그래도 금방 닦습니다. 네, 다 닦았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혹시 여러분들 그냥 어디 세차장 가가지고 3만원, 5만원 주고 엔진룸 청소하십니까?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냥 집에서 저거 한 통 사가지고 그냥 주기적으로 그냥 엔진룸 열 때 그냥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. 어차피 5만원짜리, 10만원짜리들을 청소해도 몇 주 뒤면 금방 더러워집니다. 특히 봄철, 황사철 되면은 난리 납니다, 여기. 그래서 간단하게 한 1분, 2분 걸렸나요? 저도 이렇게 배터리 출장 가서 이걸 그냥 간편하게 닦아줍니다. 그럼 고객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아주 간편하게 엔진룸 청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